안녕하세요, motoya의 박병하 기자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승한 차는 폭스바겐 최초의 소형 크로스오버 모델인 티록인데요. 이 폭스바겐 티록은 올해 1월부터 이제 국내에 이제 출시가 돼서 폭스바겐 코리아를 통해 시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폭스바겐 티록은 이제 폭스바겐 코리아가 지금 현재 국내 시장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수입차 대중화의 또 첨병이기도 한데요. 이 폭스바겐 티록을 한번 시승을 해보면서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폭스바겐 티록의 실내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티록의 실내는 외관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하고 정돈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대시보드에 있는 이 버튼들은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주 마음에 드는데, 특히 이 공조장치 패널도 있죠. 최근에 나오는 이 폭스바겐 모델, 특히 뭐 골프 8세대라든가 그런 친구들은 보면 또 이제 이런 버튼들을 다 이렇게 화면 안으로 이제 집어넣는 그런 구성을 취하고 있는데, 지금 이 티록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공조장치 패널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 물리 버튼으로 따로 이제 마련을 해둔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공조 패널 하단에는 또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또 무선 충전 패드가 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전화 같은 이런 기기를 무선으로 이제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충전 패드 크기가 아이폰에만 특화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꽤 작습니다. 근데 저같이 이제 좀 이렇게 대화면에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안 맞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특히나 이렇게 또 케이스까지 이렇게 씌우시고 다니시다 보면은 이게 조금만 벗어나도 뭐 충전이 안 된다든지, 네, 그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날 정도로 좀 감도가 좀 많이 민감한 편입니다. 근데 이게 유럽 차들이 대체로 좀 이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 티록에는 총 4개의 USB 포트가 제공이 되는데, 이 USB 포트가 전부 이제 C2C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양쪽이 다 이제 타입 C로 되어 있는 요 케이블을 사용을 하셔야 이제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은 기존 대비해서 훨씬 이제 고속의 이제 충전을 또 지원을 해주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두 개가 모두 지금 지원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이 운전석인데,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 폭스바겐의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그냥 신체를 단단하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시트의 이런 이제 쿠션감, 이런 텐션 같은 것도 아주 적정하게 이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오래 주행을 하고 있어도 등이 거의 배기지 않는, 그야말로 이 자동차 시트 본연의 기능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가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이 프레스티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또 전용의 또 이제 고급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서 착장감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티록의 뒷좌석에 지금 앉아 있는데요. 이 티록의 뒷좌석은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일단 제 키가 이제 180인데다가 또 좀 더 머리도 커서 좀 헤드룸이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이 티록의 이 뒷좌석은 헤드룸도 충분할 뿐만 아니라 이 어깨 그리고 이제 이 다리 쪽 이 공간도 아주 적절하게 배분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 2명에게도 아주 여유로운 그런 거주성과 이제 공간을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개의 C2C 타입의 USB 포트와 또 이제 전용 에어 벤트 그리고 컵홀더 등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굳이 아쉬운 점 하나 꼽는다고 하면은 이제 이 등받이에 reclining 기능이 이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정도가 있겠네요.
네, 저는 지금 폭스바겐의 티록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에 수입되고 있는 이 폭스바겐 티록은 공통적으로 EA288 디젤 엔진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EA288 중에서도 이제 에보라는 이제 형식명이 붙은 이제 신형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소산화물을 기존 대비 이제 80% 이상 저감을 시켜서 지금 유로6 스텝 D 규정을 이제 만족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엔진의 출력은 얼마나 되느냐? 네, 엔진 출력은 최고 이제 150마력의 이제 최고 출력을 이제 발휘를 하고, 최대 토크는 36.7kgfm를 이제 발휘합니다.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스바겐의 DSG 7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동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해외에서는 이제 4모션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폭스바겐 특유의 그 4륜 구동 기술이 적용된 모델도 있는데, 국내 시장에는 이제 전륜 구동 모델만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이제 폭스바겐 티록을 타고 지금 고속도로로 나와 있는데, 한번 동력 성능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렇게 작은 차에 이제 거의 2리터급 디젤 엔진을 이제 적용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경쾌한 느낌의 가속 성능을 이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정숙성과 승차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정숙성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족한 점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이 powertrain 소음이 좀 실내로 좀 많이 이제 들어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외부 소음 유입도 좀 많은 편입니다. 네, 다른 이제 차종에 비해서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차가 뭐 기본이 안 돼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좀 정숙성에 대한 기준이 좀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에 비해서 훨씬 좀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시끄럽다고 느끼실 분들이 꽤 있으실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아주 탄탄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거기다가 이게 또 시트 포지션도 다른 크로스오버들에 비해서 생각보다 꽤 낮거든요. 그래서 이 낮은 시트 포지션과 또 이제 맞물려 가지고 내가 지금 크로스오버가 아니라 해치백에 타고 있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탄탄하면서도 아주 안정감 있는 그런 승차감을 이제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주 급격하게 꺾여 들어가는 이런 구간에서도 역시 이 폭스바겐이 이 탄탄한 기본기가 또 받쳐주는 덕분인지 작은 차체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안정적으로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기본적인 서스펜션 설정 자체를 아주 탄탄하게 이제 다져놓은 그런 느낌을 줘서 그런지 몰라도, 거기다가 또 이제 이 섀시 자체도 다 이제 골프라든가 뭐 다른 차종들이랑 또 공용을 하는 그런 플랫폼으로 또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차체 구조 자체도 굉장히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급하게 좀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하거나 해봐도 생각외로 굉장히 좀 단단하게 이제 붙잡고 아주 안정적으로 이 자세를 딱 잡으려고 아주 안간힘을 쓰는 그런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고, 또 이게 뒷바퀴 쪽의 추동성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굉장히 잘 따라와주는 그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렇게 차를 운전을 하면서 확실히 기본기가 굉장히 잘 다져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기 충분한 그런 운동 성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 폭스바겐 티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이제 시장에서 요구되고 있는 다양한 능동 안전 장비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품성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한 그런 운전자들한테 있어서도 좀 최대한 안전한 그런 주행 환경을 이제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좀 긍정적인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폭스바겐의 소형 크로스오버 모델 티록을 시승을 해봤는데요. 이 폭스바겐 티록은 정말 시승하면 할수록 아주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면서도 실용적이면서 또 기본기까지 훌륭한 그런 아주 잘 만들어진 소형 SUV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사실 호불호가 갈릴만한 요소가 거의 없는 그런 아주 단정하고 깔끔한 이런 이제 외관과 실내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이 소형 크로스오버에 요구되는 넉넉하고 여유로운 그런 실내 공간을 이제 충분히 이제 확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적재 공간에도 이제 여유가 충분하고, 그리고 이제 연비까지 이제 우수한 만큼 실용적인 측면에서 이런 이제 구성들이 아주 잘 짜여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주행 성능 면에서도 기본기가 아주 충실한 그런 모습을 이제 잘 보여줬기 때문에 참 이 티록을 시승하면서 참 만족스럽게 이제 시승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세상의 모든 차들이 다 그렇듯이 단점이 없을 수는 없겠죠. 저도 이 폭스바겐 티록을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제 시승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 엔진입니다. 이 티록에 탑재되어 있는 요 EA288 에보 엔진은 이제 충실한 이제 동력 성능을 제공해 주긴 하지만은, 아무리 그래도 이제 국내에서도 이 SUV equal 디젤이라는 이 공식이 이미 깨진 지가 오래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디젤 엔진을 굳이 국내 시장에 이렇게 내놓는 이유가 뭔지 이게 참 그런 부분이 참 아쉽습니다. 특히 이렇게 소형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젤 엔진보다는 이제 가솔린 엔진의 수요가 훨씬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을 들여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생깁니다. 거기다가 최근에는 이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을 넘어버리는 이런 현상이 좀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 티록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지금같이 이제 디젤 엔진에 대한 선호도가 지금 급격히 지금 내려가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굳이 이거를 왜 디젤로 내야 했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생각이 좀 듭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동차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